최첨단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에이서 니트로 16S AI AN16S-61 R4WY는 강력한 라이젠 AI 7 프로세서와 RTX 5070 그래픽카드로 고사양 작업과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성능 덕분에 영상 편집, 3D 렌더링 등 전문 작업도 원활하게 처리하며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윈도우 11이 기본 탑재되어 최신 기능과 편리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추고 있어 어디서든 강력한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이 노트북으로 여러분의 작업과 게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